예.
파란색. 오,
찌짜짜.
오, 엄마가 줬어. 우리 서은이 선물 받을 수 있어. 아빠 선물 주세요.
어.
선물 주세요. 우리 여기다 주세요.
어.
주세요. 여기. 여기. 구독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서은이에요. 우리 서은이 일어서서 해도 돼, 이제 오늘은. 일어서서 할까? 서은아, 엄마도 같이 나온다? 한번 볼래? 돌려봐. 엄마도 같이 나와요? 헉, 저봐. 우와! 엄마도 같이 나와요. 어때?
네.
괜찮아요? 어, 좋아?
엄마.
어, 엄마도 여기 나오지?
엄마.
어때? 엄마, 여기는 누구예요? 이쪽은?
저기.
서은이! 우와! 우리 서은이 말이 많이 늘었어요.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이야.
아이 잘해. <laughs> 잘했어. 아가, 아가. 어, 서은아, 엄마 머리끄댕이 잡. 어, 어, 아. 아, 계속 잡아. 서은아. 자, 우리 방송하자. <laughs> 촬영하자. 아, 마음 아파. 음, 우리 서은이 볼이 왜 그래요? 음, 아우! <laughs> 엄마가 꼬집혔는데 네가 빨개져. 아우, 어머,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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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음, 괜찮아, 괜찮아. 어디 아파? 어디 하였어? 여기 했어? 오호. 잘했어, 잘했어. <laughs> 자, 괜찮지? 우리 서은이 괜찮지? 응, 울지 마, 울지 마, 우리 애기. 울지 마. 서은아, 응, 우리 웃으면서 다시 해볼까? 다시 촬영할까요? 네, 어, 이게 왜 그러지?
나.
안녕. <laughs> 다시 오늘 엄마랑 게임을 할 거예요. 후, 룰렛 게임. 와! 서은 잘할 수 있어?
나.
서은 잘할 수 있어요? 오, 이게 룰렛. 잘할 수 있어요? 이게 선장 아저씨. 선장 아저씨. 자, 여기 아빠 보여줘야지, 이렇게. 그지? 어우, 물, 물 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우리 서은이가 보여주는 거야? 우와, 우리 게임 한번 할까? 해볼까? 서은이, 뭔지 알겠어?
왜?
오, 설명서 보는 거야, 우리 서은이? 어? 설명서도 봐? 우와. <laughs> 어? 여기에다가 칼을 하나씩 넣어서 이 선장 머리가 확 튀어나오면 지는 거야. 우리 서은이가 이기면 선물 줄게요. 아빠가 선물 준비했다는데? 궁금하지 않아요? 자, 서은이가 먼저 한번 해볼까요? 어, 여기다 넣어볼까요? 여기다 놓고 할까? 우와, 우리 서은이 꼽았어. 엄마도 하나 꼽아볼까? 응?
손이 빨간색으로 꼽아야 돼.
응, 팔. 네, 빨간색. 엄마도 꼽아보면 안 돼요?
네.
<gasps> 어? 자, 어. 뽑아야 돼, 서은아. 자, 엄마 해볼게요. 오! 서은이 빨간색, 서은이 빨간색. 엄마 볼까? 이거? 꾹! 옳지! <gasps> 두근두근두근두근. 우리 서은이 어, 이제 할 해요. 오, 오, 오. 응? 엄마는? 엄마. 아, 이걸로 해? 알았어. 아니, 빼지 말고, 서은아. 이거 왜 안 튀어나오지? 서은아, 또 해봐. 어? 어? 놀래라. 아, 놀래라. 서은이 안 놀랬어? 우와, 재밌다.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 응? 다시 한번. 우리 서은이 잘하네.
으! 누구 누구야? 아, 그게. 으!
우와.
으!
어.
으!
어! 엄마가 더 놀랬어. 어떡해. <laughs> 서은이 안 놀랬어? 응? 놀랬지? 오, 여기 튀어나왔어.
저 누, 누, 누가 이긴 거야? 어?
저 이거죠.
아, 잠깐만.
엄마 선물 받는다.
빨리.
어, 엄마 선물 받는다. 어, 이거 빼고.
자,
우와, 선물. 어, 어, 선물, 선물. 선물이 뭘까요?
자, 짜잔!
우와, 아장아장 뽀로로! 이거 엄마가, 엄마 받는 건데?
오빠 줘요.
엄마 건데?
어?
뽀로로! 와, 좋아요.
서은이도 이제, 서은아.
뽀로로, 뽀로로. 이거 엄마 건데?
서은이도 이기면 돼. 서은이도 다시 다시 이기면 또 줄게, 아빠가.
서은이 이기면 준대. 또 준대.
아빠가 또 줄게. 또 줄게.
서은이 이기면 준대. 자.
또 줄게. 자, 다시 해봅시다. 자, 재밌어.
아, 재밌어, 재밌어. 우와. 자, 서은이, 서은이부터 할까? 네.
자, 꽂아.
꼽으세요. 꾹, 꾹. 옳지. 우리 서은이 선물 빨리 받고 싶어서 엄청 빨리 해요, 지금. <laughs> 어?
오, 오. 아빠, 서은이 선물 주세요. 우리 서은이 빨리 받고 싶어가지고.
아니, 그 서은이 거 아니야.
이건 엄마 거. 이건 엄마 거, 서은아. 서은이 거 준대. 아빠가. 아빠가 서은이 거 준대.
그럼, 그럼.
아, 우와, 좋아, 우리 서은이. 우.
가가.
크랑크랑. 이거는 뽀로로, 뽀로로 엄마 거. 뽀로로 엄마 거. 에이, 둘 다 갖고 싶어? 한 번 더 할까? 아빠 또 준대. 우리 또 할까, 이거? 또 할까? 또 받을까, 우리? 또 해서? 엄마 먼저 할게요, 이번에는. 자, 서은이 꼽아. 이거 또 준대. 서은이 꼽아볼까요?
엄마, 마마, 엄마, 예,
아빠 보고 대신해달라 그럴까요? 엄마가 할까요? 네. 빨간색은 서은이 거. 엄마, 파란색.
예,
파란색. 오,
찌따자,
오, 엄마가 줬어. 우리 서은이 선물 받을 수 있어. 아빠 선물 주세요.
어, 어,
선물 주세요. 우리 여기다 주세요. 주세요. 여기, 여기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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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두 개나 주네. 에디랑 패티예요. 와. 오, 우리 서은이 좋겠다.
아비,
우리 그거 한번 뜯어볼까? 서은아, 뭐부터 뜯어볼까?
이거, 예,
에디부터 뜯어볼까요? 네. 어, 어, 이렇게 테이프가 붙여져 있어요. 어. 에디! 와, 에디다! 아이, 좋아, 우리 서은이.
응,
서은아, 이거 에디가 혼자서 걸어다닌다? 어, 한번 해볼까? 우와! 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나나나나나나나나,
우와. 또 해볼까?
나비,
우리 크롱도 잘 걷나 한번 볼까?
네, 응,
우와. 음. 우리 서은이 뽀로로 친구들이 또 생겼어요.
자, 네, 나야, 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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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
그치? 좋아요? 좋아요? 우와. <laughs> 오. 안녕? 어. <laughs> 서은아, 꼭 그렇게 얘기해야 돼? 헉, 우리 서은이 대화하는 거야? 어? 뽀로로 친구들이랑 대화하는 거야?
아비, 아비, 아비,
오, 어느 나라 언어지? <laughs> 대화도 해, 우리 서은이. 오. <laughs> 우리 서은이 뽀로로, 뽀로로 친구들이랑 같이 인사할까? 어?
나, 이거,
인사할까? 여기 인사, 인사하고. 자, 다음에 우리 오늘 서은아 재밌었어요?
나,
<laughs> 방구쟁이. <laughs> 방구쟁이.
나,
어, 자, 서은아, 어, 냄새.
어, 냄새. 어, 냄새. <laughs> 아, 냄새. <laughs> 서은아 인사하고. 자, 오늘 게임 재밌는 게임도 하고 선물도 받고, 그지?
야,
오, 좋아요. 인사합시다. 앞에 보세요. 앞에 보고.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
나예요.
오, 안녕. 안녕.